지금처럼 전세 부담이 크고 매매가도 불안정한 시기에 시세보다 합리적인 임대료로 세금 없이 10년 동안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집, 이보다 더 현실적인 선택이 있을까요? 게다가 1년간 이자 지원까지. 첫 1년은 아무 걱정 없이 편하게 거주하시면 됩니다. 이 조건은 한시적으로 진행되는 금융지원과 임대 조건이라서 현재 선착순으로 계약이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조건 좋은 단지 놓치면 정말 아깝겠죠? 가격도 좋고 입지도 뛰어난 여러분을 확실히 안심시켜줄 현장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미분양홈TV 김민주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이천시 백사면 모전리에 들어서는 이천신안실크밸리2차 공공지원 민간임대 아파트를 소개합니다. 이 단지는 지하 3층부터 지상 21층까지 총 14개 동으로 981세대로 구성된 대단지입니다. 전용 면적 74 타입부터 84 타입까지 다양한 평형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 1단지는 이미 입주를 마쳤고 이번에 2단지 공공지원 민간임대가 새롭게 공급 중입니다. 1, 2차를 합치면 약 2,000세대 규모로 이 지역의 대표적인 신축 주거타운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번 공급은 국토교통부가 추진하는 공공지원 민간임대사업으로 신안이 시행하고 한국토지주택공사와 주택도시보증공사가 보증을 맡은 구조입니다. 운영 안정성이 검증된 단지라 장기 거주를 희망하시는 분들도 안심하고 입주할 수 있습니다. 단지 내에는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센터, GX룸, 남녀 샤워실, 돌봄센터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입주민의 일상 편의와 생활 만족도를 높여주는 구성입니다. 이미 입주를 마친 1단지 입주민들도 공기 좋고 아이 키우기 좋은 단지라고 평가할 만큼 자연환경과 주거 쾌적성이 돋보입니다. 주차 공간도 세대당 1.4대 이상으로 여유롭습니다. 도보권에는 도지초등학교와 백사중학교가 있고 차량 5분 거리 내에 이마트, 10분 거리 내에는 이천터미널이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단지 앞 보인산 체육공원과 국민체육센터는 2024년 10월 1차 개장이 완료됐고 2027년 완공을 목표로 수영장, 풋살장, 파크골프장까지 들어설 예정입니다. 인근에는 유치원 개원도 예정이 되어 있어서 교육환경 역시 개선이 될 전망입니다. 교통 여건도 우수합니다. 단지 인근의 백사 IC와 지방도 70호선, 국도 3호선을 통해서 성남까지 약 30분, 광주 20분, 강남 50분대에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GTX D노선 신설 추진이 검토 중이라 교통 접근성은 앞으로 더 개선될 전망입니다. 단지 주변으로는 공원과 녹지대가 잘 조성되어 있어서 조망과 바람길이 모두 쾌적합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실입주금은 타입과 모집 구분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전세대출 최대 90%까지 가능하므로 74 타입은 약 2천만 원대, 84 타입은 3천만 원대 수준입니다. 여기에 초기 1년간 대출 이자 면제 혜택까지 더해져 초기 부담이 한층 줄어듭니다. 현재 이천 신축 아파트 전세 시세가 3억에서 4억 원대인 점을 고려한다면 경제적인 조건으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은 최대 10년까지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가 있고 임대료 상승률도 2년마다 최대
5% 이내로 제한이 돼서
예측 가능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보증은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의 100% 보증을 받아 전세 사기 우려 없이 안전하며 계약금 10%도 보증돼 리스크를 최소화했습니다. 입주 시 잔금의 90%까지 대출이 가능해 초기 자금 부담이 전세보다 훨씬 적습니다. 세금 걱정 없이 내 집처럼 안정적으로 최대 10년까지 거주할 수가 있습니다. 조건이 좋은 곳일수록 빠르게 마감되고 있습니다. 현장 방문은 100% 사전 예약제로 운영되며 영상 상담 번호를 통해서 예약 가능합니다. 고민이신 분들은
부담 없이 문의 주세요.
이번 기회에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숨은 분양 소식도 가장 빠르게 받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